정신력으로 버티고 있는 로페스. 라이트 다시 완투 완투 장정구 다시 다운됐습니다. 로페스 3회에서 다시 다운되는.
다시 닦습니다. 다시 마주치고 있는 장정구 연타입니다. 레프트 강타 다운. 타임 아웃 선언 두 팀.
이 질문은 방송자 장정구 체육관 회원의 질문인데요. 그 시합을 앞두고 장정구 챔피언께서 하셨던 훈련 일지가 궁금하다 하거든요. 처음에 이제 로드는 보통 몇 킬로 하시는지요?
그 누구나 다 똑같겠지만 그 운동에 처음 운동 들어갈 때는 많이 못 뛰잖아. 원래 몸이 안 맞으니까 몸을 만들어 가듯이 처음에 이제 4km, 한 4km를 한 열흘 정도 뛰고, 열흘 이후에는 한 6km를 또 한 20일 뛰고, 그 다음에 8km 뛰고 10km 뛰고 막 이렇게 그런 식으로 이제 운동량을 늘려가야 되지.
예.
처음부터 무리해 보면은 근육이 민감해가지고, 사람 인체의 근육이 민감해가지고 많이 뛰도, 처음부터 뛰도 못하고, 또 운동할 때도 운동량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야 해야지. 나는 그렇게 식으로 운동했는데요.
형님 그 뭐고 그 운동할 적에 어떤 식으로 형님 그게 최고 많이 궁금하게 하더라고요.
그 운동도 이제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이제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자꾸만 이제 그 처음에 이제 뭐 보통 보면 체조하고 줄넘기하고 뭐 세대 복싱을 뭐 이렇게 처음부터 밑에 백 같은 거 밑에 같은 거 치는 게 아니고 뭐 세대 복싱 뭐 3라운드 하고 또 줄넘기 또 뭐 또 1라운드 하고 또 이제 그런 식으로 몸을 만들어가면서 이제
운동 어떤 식으로 하는가 처음에. 예. 그다음 이제 그 운동 이제 본격적으로 할 적에 그 형님이 내는 운동 방법이 있다는 게 처음에 뭐 섀도복싱을 5회전을 하고 뭐 그다음 줄넘기를 하고 뭐 방법이 있던가 그거.
근데 이제 몸을 만들어가고 운동 들어갈 때는 거의 매일 스파링이다 나는.
아, 형님 주로 스파링 많이 하시네.
왜 체중을 많이 빼야 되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 이제 들어갈 때는 몸을 풀고 일단 스파링부터 시작해요.
아, 바로 몸풀이 형님 스파링을 한다고요?
스파링을 하고 스파링 그것도 늘려가는 거지.
스파링 한 몇 번 정도 합니까?
처음에는 4라운드 하다가 좀 몸 만들어가면서 6라운드 하고 뭐 8라운드도 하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몸을 만들어가면서 이제 끝나고 스파링은 4라운드 끝나고 나면은 바로 미트를 치지.
바로 밑에요. 밑에 한 몇 라운드 정도.
미트 또 그때 지금 몸을 만들어가는 과정 이제 중이니까 4라운드 4라운드 샌드백 한 2라운드 치고 줄넘기하고 몸 풀고 이제 끝내고
그러면 형님 일단 이제 몸을 풀고 스파링을 갖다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미트를 치고, 그 다음 샌드백 치고, 샌드백 한 몇 라운드 정도 치고,
미트 치고 샌드백 치고 이제 샌드백 한 3라운드 정도? 미트 한 5라운드 치면 미트 4라운드 치든지 5라운드 치든지 그리고 이제 샌드백 2, 3라운드 치고 이제 줄넘기하고 운동 체조하고.
미트 한 치고, 아, 그래, 이제 마무리 줄넘기로 이제 그래. 체조하고 그러면.
운동 남들은 뭐 몇 시간 한다는데 우리는 그렇게 보지 못했어.
그럼 보통 형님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안 가네요.
한 시간 한 반까지도 안 가.
1시간 정도 운동량이, 그지?
한 시간 정도라고 뭐.
아침 운동 만약에 하실지, 그 뭐고, 그 아침에 로드 워크를 보통 이제 만약에 10km 한다. 10km 하면 뭐 합니까, 형님?
지금 10km 하고 나면 그만이지 뭐.
그냥 몸만 풀고,
그러니까 그거 끝나면 이제 아무래도 복싱 선수다 보니까 세대 복싱 한 보통 한 1라운드 정도는 하겠지.
섀도우 복싱하고.
하고 나서
그럼 이제 그 체력 운동은 뭐 따로 하는 게 있습니까?
체력 운동하는 거 없어. 난 해본
없고, 몸만 하고. 아, 형님 체력 운동 한번 해본 적 없고.
웨이트 운동 해본 적도 없고. 근데 배 운동은 하지, 이제 윗몸 일으키게 하는 거.
그럼 일주일에 보통 스파링 한
그러니까
몇 라운드 정도입니까?
처음에 운동 들어가고는 몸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니까 몸 만들면 이제 4라운드 한 번 하고 하다. 우리는 이제 몸을 만들지면 매일 스파링 했으니까 스파링 하기 전까지는 몸을 만들어가는 과정이고 스파링 할 때부터는 이제 매일 스파링 했으니까 4라운드를 한 5번 정도 했다 그러면 그다음부터는 6라운드씩 했으니까 매일 스파링 했으니까 그냥 온몸이 아프지 나는 뭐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아파.
아, 그럼 이제 형님 보통 이제 그 선수들 우리가 이제 시합을 계체량하고 보통 이제 그 음식을 먹는다 아닙니까, 그지? 음식을 먹을 때 우리 같은 깐포도를 먹고 일하는데 형님
나도 그랬 했지. 그거는 다 누구나 운동했다면 다 기본적으로.
뭐를 많이 드셨습니까?
그래, 금방 이야기하든지 포도 당분이 있는 걸 빨리 피로를 회복해야 되니까 당분이 있는 걸 이제 설탕 먹는 게 아니고 이제 포도를 이제 먹고 통조림보다는 이제 생으로 먹는 게 나으니까 이제 그 먹고 나서 이제 죽을 전복죽이라든지 죽 먹고 이제 자고 일어나고 이제 시합 내가 몇 시에 올라간다 정해놓고 시간이 나와 있으니까 그럼 그 시간 맞춰서 한 4시간 전에나 5시간 전에나 점심을 된장찌개를 소화 잘 되는 된장찌개 먹고 그러고 좀 더 이제 시합 올라가기 전 두세 시간 전에는 좀 간단하게 좀 이렇게 좀
깐포도, 예, 예. 죽 먹고.
한 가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이 운동선수가 운동만 열심히 잘했다고 하고 시합 잘하는 게 아니고 이 계차랑 끝나고 나서 시합 올라가기까지 그 과정이 정말 중요하다니까.
네.
그러니까 내 갈증이 난다고 여름 때 갈증이 난다고 수박을 먹고 난 그 체중 뺐으니까 얼마나 먹고 싶겠어. 갈증이 나고. 그냥 수박을 먹고 나면은 다 수분이잖아.
네.
그래 먹고 올라가면 몸이 빨리 땀이 난다고. 수박을 먹었기 때문에 땀이 흐른다는 것은 몸 자체가 체력이 떨어진다는 거거든.
그렇죠.
지친다는 이야기인데.
맞습니다.
그러니까 시합을 망친 사람도 있다고. 갈증 난다고 수박을 그래, 이 수박을 하는 걸 다 먹고 링 올라간 거네. 조금 있다가 이제 몸이 이제 수분이 이제 올라가 조금 뛰니까 땀이 쭉쭉 흐르니까 빨리 지치지. 예.
그래, 첫 번째.
그러니까 시합 짓다가 그러니까 그런 노래가 되지. 끝난 게 아니야. 끝날 때까지.
맞아요.
링에서 종 마무리 12라운드 10라운드 선수든 12라운드 선수든 8라운드 선수든 종이 땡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야.
맞습니다.
그러니까 계차랑도 중요하지만 계차랑 하고 나서 그 올라가기까지 과정에 그 먹는 것도 중요하다니까.
맞습니다. 그럼 이제 이 질문은 그 부산 복싱 클럽의 그 이상석 관장의 질문인데요. 운동하는 중에 15차 방어한다고 굉장히 힘들었다는 게 있네요. 그런데 이제 어떤 생각으로 그걸 극복하셨는지 그걸 좀 물어보더라고요.
그 선수는 누구나 다 똑같듯이 한 시합 한 시합을 뭐 내가 15시합 하는 사람 어디 있겠냐고. 오늘 요번 이 한 시합을 위해서는 최선 다하는 거지. 그 어떤 선수하고 정해지면은 그 선수에 대해서 이제 연구할 수밖에 되는 거고. 그 사람이 이제 다 선수 생활에서 그거 알 거냐고. 그러니까 비디오 테이프를 주고 받으니까. 옛날 그 비디오 테이프를 주면은 그 상대방들은 자기 요 근래 시합 준 게 아니고 옛날에 시합했던 걸 테이프를 준다고. 그럼 그거 갖고 이제 대충 맞춰야지. 이거 옛날 거라 그래갖고 이 스타일도 따라오는 게 아니고 이 조금 변화가 있으니까. 그러면 복싱은 이게 습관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매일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이 사람 스타일은 변할 수는 없다고. 그러니까 그걸 보고 이제 나는 내 나름대로 연구를 하는 거지.
그러면 그 이 질문은 예, 부산 양정 이제 장정구 복싱 이제 이상호 회원의 질문인데, 형님 시합하기 전에는 그 챔피언 징크스 같은 게 있다면 징크스. 형님 어떤 징크스가 있습니까? 만약 우리 같으면 이제 뭐 면도를 하면 안 된다. 우리 이제 이빨 닦으면 안 된다. 이런 징크스거든요.
그러니까 다 선수들 다 똑같이 면도도 뭐 한 일주일 전에 하고 아마 면도를 안 하고 그거 좀 찢어질 수가 있으니까.
형님은 어떤
그러고 손톱 발톱 같은 것도 일주일 전에 다 하고 파마 머리도 일주일 전에 다 하고. 그 보통 보면 일주일 전에 모든 것을 수습시키고
모두 다 하고 이제 그다음부터 이제 아예 안 하네요.
운동을 계속 해야지. 체중 때문에
운동을 하는데 이제 면도를 뭐 안 하거나 뭐 그러고 시합 전에 혹시 면도를 뭐 합니까?
면도를 하면 안 돼. 면도를 한 일주일 전에 하고 나면 수습인데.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질문은 보자. 장정구 송진호 회원의 이제 질문인데, 링에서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이제 지치고 막 때려치우고 싶을 때가 있다면 형님, 그지? 그때 많을 때, 그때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이제.
다시 한번 질문.
그 시합을 계속 하잖아. 라운드가 이제 계속된다 아닙니까? 그러면 어떤 데는 막 때려치우고 싶을 때가 있다면 너무 힘들으니까.
아니, 보통 때려치우고 싶을 때 있는 게 아니고, 15번 방어한 것 중에서 4차 방어전데, 내 키가 61인데 14kg 빼가 시합했어요.
그때는 형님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예. 예. 예.
라식스 약을 먹고 체중 빼가 시합을 하는데, 8월 18일 74년도 포항 체육관에서 하는데, 8월 18일이면
라식스 먹고요. 억지로 덥답니까?
또 포항 대구가 덥고 축구하는 데인데, 그때 14kg 시합 뽑아 체육 뽑아 시합을 하는데 1라운드부터 그 독가시게 들어오는 바람에 같이 하다 보니까
독한 1번 내놨습니다.
나도 그 체력이 분배를 못하고 그냥 그 땀 빨리 빠지고 막 이래가 지치붙는 거예요. 정말 그때는 돌아서고 싶더라고. 시합이 이기고서도 돌아서고 싶은데 그때가 8월 18일 해갖고 그 8월 15일 광복절 날 하고 이게 겹치갖고 이랬으니까
그때 이제 무슨 생각이 들었습니까?
진짜 거짓말 아니고 나 돌아서면은 맞아 죽는다 생각했어요. 내가 버텨갖고 끝나고 내가 너무 힘들어갖고 땅바닥에, 그 링 바닥에 엎드려갖고 우는데도 눈물도 안 나와.
<laughs>
숨을 다 빠져갖고 와, 그때 다시 죽는 줄 알아.
너무 힘들어가지고요.
진짜 그때 뭐 당연히 다 모든 시합 다 힘들었겠지만 그 시합에 내가 더욱더 힘든 것은 조지를 못한 거지. 베이스 조지를 못해가지고.
그리고 이 질문은 남천동 장정구 복싱 최원민 선수의 질문인데, 형님 만약 훈련하실 적에 어떤 부분에 포커스를 두고 이제 운동하는지 이제 그게 궁금하다.
근데 우리 같은 그 선수된 입장에서 시합을 하면 상대방이 정해지면은 그 상대방에 맞춰서 연습할 수 있는 거를 그 사람이 좋은 것들은 잘하는 것들은 피하면 되는 것이고, 저 사람의 약점을 잡아갖고 그쪽에 내가 맞춰서 연습하는 거.
아, 맞습니다. 그렇지. 그게 이제 포커스를 두고 운동하는 거예요. 예.
이거 내가 건방진 소리 모르겠지만 그 둘 제일 잘하는 사람은 자기 스타일을 고집할 게 아니고 상대에 맞춰서 시합 연습을 해갖고 하시. 그 상대에 맞춰서 다 시합을 해야지 내만 내 것만 고집한다고 되지 않지.
맞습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리고 형님 만약 링에 오르실 적에 항상 무슨 생각을 하려고 오르십니까? 우리는 무조건 이겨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이 있다면 그지?
그건 누구 다 마찬가지. I must win.
와.
나는 반드시 이긴다.
예.
I must win, I must win, I must win 하고 나는 올라가니까.
아, 지금 멋집니다. 근래 보기 드물게 진짜 멋진 말입니다. <laughs> 아, 또 뭐 지금 향후 새로운 목표가 있으신지. 예.
목표 이런 거보다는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것은 전번에도 구청장도 선수 만나봤지만
예, 맞습니다.
나는 사진하고 이렇게 국내에서 상 받은 거 말고 외국에서 상 받은 거하고 그 사진하고 이게 너무 많으니까 이걸 박물관을 이게 하나 하는 것이 내가 꿈인데 제가 내 동네 압록에서는 그런 매장이, 그런 장소가 나오기 힘들 것 같고, 근데 뭐 예를 들자면 이제 해운대 관광 특구에다가 뭐 해놓으면 사람들도 볼 수도 있고.
아, 박물관요.
근데 내 계획은 그런데 지금 잘 될지 안 될지 아직까지 계획 중에 있는.
지금 계획 중에 있으시다 아닙니까?